움직이지 마세요. 이렇게 놓고 동섭이 먼저 갈게요. 움직이지 마세요.
탑롤 대 탑롤이야? 좋아.
Ready go!
와.
난 머리카락 말한 건데.
아, 그래요? 형이랑 나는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
그러게.
네. 같은 한국말 하는데.
서로 말하는데 다른 말 하고 있어.
영어로 말할래?
Sure, why not?
스카프.
안 할래요.
스카프. Red scarf?
What?
스카프. 스카프지.
아, 어.
두피 멍청아.
뭐 말하는지 몰랐어.
아씨. 스카프라고 그러면 알아들어야지.
맞거든요 지금. 엄지.
엄지?
두 개.
안 먹어.
안 먹어요?
오.
두 개. 훅으로 간다고?
아이,
동섭이 형 가끔 무섭다니까 막.
아, Wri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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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도 wrist wrist.
어우.
자, wrist.
형 pronation 살짝 들어갔어요.
아, 알았어. Wrist. Ready go!
아, 못 넣었다.